안녕하세요, 윤파머입니다. 어머니?
파머 엄마입니다.
네, 저희 윤파머 어머니시고요. 오늘은 저희가 심었던 옥수수가 너무 가뭄에 힘든 것 같아서 그 물을 주려고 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분 그리고 보배드림 게시판 분들 옥수수를 더 맛있게 더 건강하게 키우려고 물을 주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관수를 줄 장비는 양수기를 통해서 줄, 줄 거고요. 양수기를 구매를 했고, 그리고 그 양수기에 소방호스를 설치를 했습니다. 아마 엄마가 보면, 엄마가 아까 보셨는데 깜짝 놀랄 정도로 물이 분사가 되고요. 이제 저같이 같이 고민하시는 분들은 항상 제 유튜브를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머니, 아까 아침에 물 분사된 거 보시고 어떤 느낌이십니까?
음, 좋아서 내가 돈을 더 줬습니다. 호스 조금 더 사서 길게 해서 편하게 하라고.
네, 어머니께서 원래 이게 길이가 십오 미터짜리인데 십오 미터 더 사라고 엄마가 용돈을 십만 원을 추가로 주셨습니다. 일단은, 네, 엄마 말씀하세요.
아니, 돈을 전혀 안 줄라겠어요. 그냥 힘들게 이겨내라고. 근데 괜찮아서 돈을 줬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처음에 엄청 힘들었던 부분이거든요. 과연 이걸 어떻게 설치를 하느냐 라는 부분에서 되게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현장을 뛰어다니면서 직접 물어봤었고요. 이전 저희 영상 보시면 이거 양수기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사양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 양수기에 이걸 소방호스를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소방호스를 연결을 했고, 소방호스를 연결하는데 이게 뭔지 도대체 이게 뭔지 몰랐어요. 한참을 찾아, 찾다가 결국 알았는데 단 니뿔입니다. 단 니뿔. 단 니뿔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방호스도 같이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소방용품 업체 가면 이렇게 설치를 할 거다, 소방호스를 하면 소방업체 관계자분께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연결되는 부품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실제로 실제로 물을 한번 뿌려, 뿌려 볼게요. 근데 지금 옥수수가 얼마나 물이 필요한지 말씀을 드릴게요. 원래는 어저께 했어야 되는데 어저께 또 집안 큰 행사가 있어서 어저께 못 줬고요.
옥수수가 보면 이렇게 좀 말라 있습니다. 여기 잎살, 잎 보이시죠? 이건 좀 상처나서 이렇게 된 거고, 예, 예.
저, 저기도 많이 말랐.
이렇게 보면 말라 있고, 여기 안에도, 여기 물 안에도 수분이 없습니다. 좀 이따가 이 안에까지 수분이 들어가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이게 스프링클러가 아니기 때문에 물방울이 굵어서 조금은 그 작업에 시간을 두고 작업을 해야 돼요. 위에 보시면 제일 위에는, 위에 옥수수 밭은 물을 한번 줬고, 그리고 여기도 물을 줄 거고, 지금은 이 밭에 물을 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저 위에 물을 주고, 이렇게 또 한 번 주고, 또 한 번 여기 주고, 이렇게 세 번을 나눠서 줄 거거든요. 그러면 시간차를 두고 하기 때문에 스프링클러처럼 그렇게 많은 많은 흡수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충분한 흡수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머니께서 인정해 주신 이 소방호스 위력 한번 보시죠. 아주 기가 막힐 겁니다. 자, 이렇게 분사가 어마어마합니다. 가까운 데는 좀 더 이렇게 미스트처럼 분사를 해주고, 지금 원래 알피엠을 올리면 더 어마어마하게 양이 분사가 될 거거든요. 근데 현재 알피엠을 좀 덜 올렸어요.
바람 저쪽으로 불어. 바람
이렇게 물을 수북히 줬고요. 줬고요. 어디 보면 어 여기까지는 일단은 어, 안에까지는 안에까지는 요 척척합니다. 어머니 보시에요? 요 척척해.
음, 음, 많이 들어가.
예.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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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어, 이렇게.
아니 또 덮어놔. 또, 응, 그 팠던 그대로. 한번 덮어 덮어.
이 상태에서 이제는 한 번, 지금 이렇게 한 번 줬으니까 다시 저기 위에 한 번 주고, 저 위에 한 번 주고, 여기 한 번 주고, 또 여기 한 번 주고, 이런 식으로 나눠가면서 나눠가면서 줄 거거든요. 그래야 흡수가 충분히 잘 될 거야. 가뭄이어 가지고 이렇게 어머니와 같이 옥수수에 물 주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사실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혼자서 작업을 할 필요성이 있어서 동력 양수기를 사용한 거고요. 그리고 이 동력 양수기에 대한 자료는 이전 제 유튜브 동영상에 올라와 있거든요. 혹시나 필요하시다면, 도움이 된다면 꼭 한번 영상 봐보십시오. 이렇게 옥수수에 물을 줘서 너무 좋고요. 우리 구독자님 드실 때까지, 그리고 보배드림 게시판 회원님들 드실 때까지 건강하게 야무지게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윤파머였습니다. 어머니 한 말씀 하셔야죠.
음, 파머 <laughs> 엄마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